저도 이 논문에 나온 대로 당장 것 같습니다. 지출이 많은 거를 줄이기보다는요, 항상 어요. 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오늘 논문은 엄청나게 흥미로운 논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피알에스 글로벌에 실리고 최우수 논문상을 받은 성형외과 의사가 알아야 하는 금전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열두 가지 스텝, 돈 얘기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왜 돈을 벌려고 하는지. 결국 돈을 더 벌려고 하는 거는 가족, 친구들하고 더 많은 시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예, 또 열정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돈을 벌려고 하는지의 정의를 일단은 한번 내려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금융 관련 서적을 매일 조금씩 읽고 매년 한 권 정도는 좀 읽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빚을 청산해라. 대한민국에서는 빚도 자산이다 이런 말도 있지만은 어떤 미국에선 빚을 빨리 청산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험을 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보험을 들어라. 다섯 번째는 계약을 할 때는 신중히 시행해라. 여섯 번째는 요건 좀 중요한 얘기인데요. 수입과 지출에 항상 점수를 매겨라. 그림 이에 나오는 그림인데요. 들어오는 수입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전체 자산을 알아야 돼요. 주식이든 현금이든 부동산 같은 것이든 점수를 다 매길 수 있고, 자동차 리스료, 주택 모기지까지 다 계산을 하라. 이 작업을 매 두 달 내지 세 달에 한 번씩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자산관리입니다. 수입에 대해서는 지출을 철저히 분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수입의 이십 퍼센트는 적어도 저금을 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투자입니다. 이십 퍼센트 저축하라고 그랬죠. 요걸 적절한 곳에 투자하라고 하는 겁니다. 주식을 사는 거는 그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죠. 회사가 잘못되면 돈을 다 잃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더 안전한 곳에. 여기서 추천하는 거는 장기간의 기준으로 보면 결국 주식 종합지수는 올라가니까 여기에 이제 장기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거 아니더라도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곳에 갔다가 조, 투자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제대로 된 곳에 투자를 하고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열 번째, 충동 구매하지 말고 본인이 세운 재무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요걸 사거나 아니면 이 물건을 사면서 그만큼 기쁨을 얻을 수 있으면 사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충동 구매를 그냥 무작정 해가지고 하는 경우에는 절대 소비하지 말아야 된다고. 열한 번째는 자산 관리를 어렵게 하지 말고 본인이 알 수 있게 정리를 단번에 알 수 있게. 마지막 열두 번째는 재무적인 플랜을 기록을 하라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이제 얼마가 돈이 있고 앞으로 어, 이 년 안에 빚을 다 갚겠다. 아이의 대학을 위해서 어, 오억 원을 저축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얼만큼의 은퇴 자금으로 저축을 해야 된다. 약간 미국 이야기여서 <laughs> 우리나라와는 약간 좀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몇 가지만 정리해보면 중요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첫째, 금융 관련 서적을 읽어라.
두 번째로는 수입과 지출의 표를 만들고, 자동차 같은 거는 지출이에요. 자산이 아닙니다. 좀 잘 알아야 된다. 세 번째로는 충동 구매하지 말아라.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의사들은 한 번도 이런 거를 배운 적이 없습니다. 개별적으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있으시겠죠. 이제 돈을 잘 벌고 계시고 있는 분들도 많겠지만, 병원을 운영하면서 지출이 많은 거를 줄이기보다는요, 항상 매출에 신경을 써요. 네. 사실 국민연금밖에 의사들은 나오지 않죠. 근데 연금도 없으면서 노후 대책은 전혀 안 해요. 보면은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수술해야 된다 <laughs> 입니다. 저도 이 논문에 나온 대로 당장 좀 금융 관련 서적을 좀 사고 좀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부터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논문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